흙과 별 사이 이 편 전쟁의 새벽. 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서늘한 새벽. 새벽 공기는 누구보다 먼저 전쟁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다. 마을 닭이 울기도 전 숨이 멎은 듯 조용했던 그 시각. 한순자의 작은 라디오에서 들려오던 국악 방송이 갑자기 멎었다. 긴급 속보입니다. 오늘 새벽 북한군이 삼십팔 선 전 전역에서 남침하였습니다. 국군은 즉시 대응 중이며 밥솥에서 김이 오르던 아궁이 앞에서 어머니는 그 말을 알아듣기까지 몇 초가 걸렸다. 숟가락을 들고 있던 아버지도 물을 깃던 연수도 멈춰섰다. 광수는 전쟁 난다고요? 하고 묻다 입을 다물었다. 그 누구도 설마라는 말을 끝까지 하지 못했다. 이. 민수의 복귀 명령. 그날 아침 민수에게는 부대로 즉시 복귀하라는 전달병의 통지가 도착했다. 흙먼지 묻은 군청색 명령서 한 장. 즉시 소속 부대로 복귀하라. 칠 시간 내 미복귀 시 군법 적용. 어머니는 된장찌개를 데워 민수 앞에 놓았지만 민수는 숟가락을 들지 못했다. 아버지는 담배 대신 깊은 숨만 쉬었다. 가거라. 집은 우리가 지킨다. 말은 담담했지만 손등이 떨리고 있었다. 민수는 고개 숙여 인사했다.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걱정 마세요. 조만간 금방 돌아옵니다. 그 말은 자신에게도 가족에게도 약속처럼 들렸지만 사실 누구도 믿지 못했다. 삼. 집을 떠나는 길. 마을 어귀. 아궁이에 불을 지피던 이웃들도 소를 끌던 아낙들도 모두 걸음을 멈춘 채 민수를 바라보았다. 연수는 민수의 군복깃을 꼭 잡고 말했다. 오빠 꼭 살아서 와요. 민수는 대답 대신 여동생의 어깨를 두 번 두드렸다. 말 대신 손으로 남긴 인사였다. 막내 광수는 오빠가 떠나는 걸 끝까지 보지 못했다. 눈물이 날까봐 우물가로 돌아서 버렸다. 그러다 몰래 손등으로 눈을 훔치며 혼잣말을 했다. 오빠 진짜 꼭 와야 돼요. 사. 포항으로 향하는 부대. 대전, 조치원, 대구. 군용 열차는 군인들과 탄약, 피난민들까지 태운 채 남쪽으로 달렸다. 차창 밖의 논밭은 여전히 초록이지만 공기는 달라져 있었다. 열차 안에서 하사 최동철이 조용히 말했다. 민수, 전쟁이란 게 누가 먼저 쏘냐보다 누가 끝까지 버티냐 싸움이다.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다. 하사님, 포항까지 가는 겁니까? 글쎄다. 하지만 낙동강을 넘기면 안 된다고 하더라. 포항. 그 이름은 아직 낯설었다. 하지만 곧 그 땅이 나라의 목을 붙잡고 있는 마지막 줄기라는 걸 모두 알게 된다. 오. 민간인 피난 행렬. 그 시각 조씨 가족도 피난 준비를 시작했다. 아버지는 낫과 삽을 마당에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다. 집은 돌아올 수 있으면 그때 다시 지으면 된다. 어머니는 쌀 한 대박, 아이들 옷 두 벌, 그리고 조상 사진 한 장만 보따리에 넣었다. 그 외엔 가져갈 수 없었다.
집은 그대로 두고 다섯 식구는 아니, 이제 민수 없이 네 식구는 남쪽으로 걸음을 내디뎠다. 연수는 뒤돌아보지 않으려 애썼다. 하지만 언덜 마른 빨래가 마루에 그대로 걸려있는 게 눈에 들어왔다. 어머니가 조용히 말했다. 저거 돌아올 때 그대로 있으면 좋겠네. 육. 이 편의 전환점. 포항이 보이기 시작한 순간. 군용 트럭이 포항 외곽에 도착하던 날 밤. 저 멀리 바다 쪽에서 연기가 피어올랐다. 총성이 팡 터지며 어두운 하늘을 가르기 시작했다. 여기는 일중대 삼소대. 포항 북쪽 도로 적 기갑부대 확인. 포탄 지원 요청 오버. 지원 불가. 스스로 버텨라. 포항은 절대 내줄 수 없다. 이상. 민수는 그 순간 이 싸움이 잠깐이 아닐 것을 알았다. 그리고 살아서 돌아가겠다는 다짐이 아주 천천히 목 뒤로 무겁게 내려앉았다. 이어서 삼 편. 포항 불길의 능선을 넘다에서 계속됩니다. 다음 편은 실제 포항 전투 전개, 첫 교전, 참호 속 공포, 동료와의 전우애, 전투기술, 무전, 전사자 등장까지 다룹니다.